안녕하세요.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보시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이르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평가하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믿음을 보셨고 그 믿음의 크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뿐만 아니죠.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 네 믿음이 크도다. 팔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십사 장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마가복음 사 장 사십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이처럼 예수님은 믿음을 조건으로 응답하신 것이 아니고 믿음이 어떤 상태와 어떤 과정에 이르는가를 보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믿음은 내면에 머무는 감정이 아니고 밖으로 드러나는 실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정확히 나와 있죠. 수로보니게 여인은 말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밖으로 내뱉는 자신의 믿음이죠. 그녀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율법과 약속, 그 언약 밖에 있던, 그 외부에 있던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여성의 마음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믿음이 드러난 것을 보고 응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신 것은 감정이 아닙니다. 태도, 반응, 방향, 그리고 집요하게 믿는 그 신뢰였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반응은 보이잖아요. 말은 들립니다. 그리고 붙드는 손도 느껴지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이 보일 때 역사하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믿습니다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믿으면 그렇게 될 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이죠. 근데 마귀는 꼭 우리를 의심하게 만들죠. 혼란을 가져옵니다. 안 될 것 같거든요. 사소한 바람만 일어도 그 바람이 태풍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보이는 순간 그 믿음을 지키는 노력을 해야 하는데 그것은 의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을 보이는 행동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하셨는데 왜 그러셨을까? 그것은 바로 침묵 속에서도 물러나지 않는 그 믿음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무엇일까요? 시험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묵은 거절이 아니었죠. 그것을 이 여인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침묵을 거절로 오해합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고 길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 그때 우리는 거절로 여겨지죠. 그런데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그것을 거절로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시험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침묵 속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믿음으로 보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는 것은 그 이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들이 방해하잖아요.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그를 보내라고 이야기하죠. 제자들은 그 여인을 불편하게 여겼습니다. 믿음을 가로막는 사람들은 이처럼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 여성은 아무 흔들림 없이 우리 예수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이 크다는 것은 사람의 반응보다 우리 주님의 마음을 더 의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보이는 이 행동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실까라는 생각을 먼저 하는 거죠. 그런데 적지 않은 사람들은 사람들을 의식하게 되고 거기서 믿음을 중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하는 그 말씀 가운데 제자들의 방해 속에서도 물러나지 않는 그 믿음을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겁니다. 절대 사람의 반응에 신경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완전히 시험드는 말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무슨 말입니까? 관심 없으신 거예요.
그때 뭐라고 그러죠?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죠. 이것은 분명히 이방인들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는 표현이죠. 근데 이 여인은 상처받지 않습니다. 왜 상처를 받지 않았을까요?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은 감정에 기초한 믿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감정적인 믿음은 쉽게 흔들립니다. 오래 가지도 않죠. 금방 사라져요. 뭐 은혜 받았다, 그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건 감정적인 믿음이거든요. 이것은 절대로 오래 유지되지 않습니다. 이 여성은 감정에 기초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금방 사라지는 그 믿음에 근거를 두지 않았습니다. 진짜 믿음은 진리와 인격의 뿌리를 둔 믿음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에서 기회의 틈을 찾았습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말은 절망 속에서 터져나오는 절대적인 호소가 담긴 믿음이죠. 이 어떻게 감정적인 믿음으로 이걸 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을 진짜로 신뢰하는 그 믿음이 그 여성의 인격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예수님의 말 속에 담겨있는 그 작은 틈, 그 작은 가능성을 붙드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믿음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예수님과 뿌리 깊은 신뢰관계가 필요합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은혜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가장 은혜로부터 멀어지는 것도 보았고요. 상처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주님 앞에 붙들려서 끝까지 충성된 모습을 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어떤 믿음도 감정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감정에 따라가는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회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인격에 여러분의 믿음이 쌓여 있어야 됩니다. 그 뿌리가 그곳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성경 전체를 볼 때 예수님이 큰 믿음이라고 부르는 공통된 패턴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현실보다 더 신뢰할 때 그랬죠. 마태복음 팔 장에 보게 되면 백부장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집에 모실 자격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말씀 하나면 충분하다고 말하죠. 그 믿음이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그리고 현실의 벽보다 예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보는 시선들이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의 국적, 자격, 문화적인 차이 이런 것들을 다 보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긍휼만 크게 보았을 뿐이죠. 그래서 문제를 보기보다는 예수님을 크게 보는 눈이 그 여인에게 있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있는 문제의 크기는 뭐였습니까? 이방인이었잖아요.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문제보다 예수님을 크게 보는 눈이 있었기 때문에 주변 환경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언제까지 바람이 불면 그 바람에 따라 내 믿음이 흔들려야 되겠습니까? 그럴 순 없죠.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그 끈질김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표현하셨죠. 시험되는 표현이 있었죠. 근데 이 모든 것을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넘어갑니다. 믿음은 감정의 불꽃이 절대 아닙니다. 믿음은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침묵하실 때도 그것이 거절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믿음, 제자들이 거절할 때도 그것이 장애물이 아니라는 믿음, 예수님의 표현이 거칠더라도 그것은 예수님의 본 마음이 아니라는 믿음, 이런 것들을 가지는 게 필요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도 믿음을 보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수로보니게 여인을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녀의 딸은 즉시로 나았습니다. 이것은 그 여인이 기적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예수님과 연결될 때 예수님의 능력이 흘러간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의 가정, 직장, 이 뭐 사업장, 이 모든 삶의 영역에서 이 말씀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떤 말씀이죠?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내가사랑하는교회 성도들이 우리 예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